니코는 엄청난 데미지와 쉬운 난이도로 협곡을 곱창내며 등장했다. 때문에 hotfix로 Q스킬의 피해량이 15 가까이 칼질을 먹었는데 점차 유저들이 니코의 상대법을 익히기 시작하며 승률이 대폭락해버리게 된다. 당시 니코의 스킬들을 한번 보면 패시브는 지금과 달리 아군 챔피언으로만 변신이 가능한 적한테 한 대만 툭 맞아도 풀려버리는 있으나 마나한 패시브였고, 이 스킬 또한 첫 번째 대상 속박 시간이 매우 짧고 세 번째로 맞은 대상부터 최대 속박 시간이 적용되었으며 궁극기 또한 평범한 기절 스킬이었고 도약 시간도 좀 더 길었기에 지금만큼 좋은 궁은 아니었다. 이렇듯 스킬들이 하자가 많았기 때문에 간단한 메커니즘을 가진 니코는 금방 파괴당하며 고인 신세를 면치 못하게 되는데, 때문에 라이엇은 이 스킬 속박 시간을 두 번째 대상부터 최대로 변경, 궁 도약 시간 감소, W 이속 증가 등의 버프를 주게 된다. 그런데 이 버프 이후 W 3타를 통한 kiting과 ER의 강력한 CC기를 필두로 top AD 니코를 연구하기 시작했고, 티모나 베인을 뛰어넘는 찢어발기고 싶은 원거리 챔 부문에서 당당히 1위를 찍어버리게 된다.